트럼프 공포증, 이른바 트럼포비아. 현재 시장은요, 공포가 과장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체인저입니다. 최근 자유토론방에서도 브리핑을 많이 남겨드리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특히나 경제 불확실성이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도통 갈피를 잡기 어려운 환경인 만큼 조금이라도 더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시장을 체감하실 수 있도록 많은 노력 중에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통해서 자유토론방으로 입장 링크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크게 세 가지 정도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의 시장은 공포가 과장이 되었다라는 내용을 주제로 준비를 했고요. 두 번째로 과거의 프랙탈 데이터를 통해서 시장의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세 번째로 그래서 어떤 종목을 사야 할까, 이 부분인데요. 그럼 거두절미하고 첫 번째로 현재 시장은 공포가 과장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트럼프 재집권의 시대가 다다랐죠. 취임식 카운트다운도 이제 10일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저는 사실 현재 트럼프 2기에 대한 우려감이 다소 과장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기회로 활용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러한 과장된 우려감은 이제 취임식 일정 이후에 정책의 구체성이 나타나면서 완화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가장 우려하고 있는 부분이라면 누가 뭐래도 과세 부분일 겁니다. 그러나 과세 충격은 시장의 예상보다는 미미할 겁니다. 왜냐하면 대중국 관세는요, 세율보다 높은 관세가 적용되는 범위가 중요한데요. 미국의 대중국 수입 상위 20개 품목 중 25% 이상의 관세가 부과된 품목은 딱 5가지였습니다. 이게 대중국 수입액의 7.7%로 전체 수입의 1% 정도의 수준이었고요. 최근에는 전기차와 반도체를 포함한 첨단 제조업 관련 품목은 초고율 관세가 적용되고 있지만 이들이 미국 전체 수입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0.1%에 불과한 수치입니다. 거기에다가 인플레이션 영향을 크게 미치는 에너지와 식료품 등은 관세 부과 대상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재정적자 우려도 좀 지나치다라고 보는데요. 트럼프 경제팀은요, 불필요한 지출 축소를 통해서 재정 안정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감세 정책으로 인한 경제 성장과 기업 이익 증가가 세수 확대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의 역할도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요. 미국의 공급망 재편과 제조업 강화 기조는 한국이 핵심적인 역할을 할 기회를 제공할 수 있겠죠. 대미 수출 증가와 제조업 부가가치 창출로 주력 산업 경쟁력을 강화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미국의 관세 인상이 전기차, 반도체, 태양광 패널 등에 집중됐지만 실제 수입 비중은 미미한 수준이다. 반면 폭스콘은 AI 반도체 수요의 증가로 인해서 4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죠. 이런 흐름으로 미국의 제조업 강화와 기술 혁신이 가져올 시장의 기회를 보여줍니다. 한국 기업도 이런 글로벌 흐름 속에서 반도체, 2차전지, 태양광 패널 같은 산업재를 중심으로 미국 시장에서의 입지를 확대할 수 있다. 삼성전자, LG에너지솔루션, 현대차 같은 기업들이 그러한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다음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고 계신 데이터는 코스피 기준에서 마이너스 10% 하락을 보인 이후 다음 해 증시가 어떻게 되었는가를 분석해본 그래프입니다. 이번 연도 초는 솔직히 예측대로 강한 반등으로 출발을 해주고 있는데요. 특히 코스피는 2000년 이후로 마이너스 10% 이상 하락한 다음 해에는요, 상당히 크게 오르는 경향을 보여왔습니다. 1990년대 때는 연속 하락도 나왔지만요, 당시에는 IMF나 외환 위기를 보내던 시절인 만큼 또 다른 특수성이 있었고요. 그 이후부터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늘어난 시점 이후에는 마이너스 10% 이상 하락한 다음 해에는 주가 지수가 무조건 상승을 했던 전례라는 것이죠. 총 6번의 경우 모두 다음 해에는 코스피가 상승을 했었고요. 그 평균 상승률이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보시다시피 24년 코스피 하락률은 사실상 10%라고는 작성이 되어 있지만 9.6%인데 이걸 가지고 마이너스 10% 하락을 보는 게 무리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달러 기준으로 보면 마이너스 20%가량의 하락이라서 외국인 시각에서는 정말 많이 빠진 것으로 보일 수 있다라는 얘기. 결국 시장이 오르기 위해서는 사실상 이 가격의 메커니즘인 주포 그리고 주도주가 필요한데요. 그런데 연초에는 사실상 이 두 가지 모두 등장을 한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상승 여부에 집중을 해야 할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프랙탈 자료를 봤을 때 증시는 과거에 마이너스 10% 이상 하락한 이후 다음 해의 증시는 평균적으로 25%의 상승률을 기록했지만요. 자, 그러면 올해에는 얼마나 오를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계속해서 단기 목표치와 중장기 목표치에 대한 전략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해당 내용을 보듯 자유토론방에서는요, 단기 목표가에 대한 부분을 남겨드렸는데요. 단기적으로 코스피는 2650포인트에서 2700포인트 정도를 목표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780에서 790포인트 정도로 단기 목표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장기 목표의 경우 당연하게도 코스피는 3000포인트 이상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과거 영상에서 너무나 많은 내용들을 다뤘기에 이번 영상에서 더 이상 다루지는 않겠고요. 다음이 바로 세 번째 주제죠. 그러면 도대체 어떤 종목을 보는 게 합리적일까? 바로 이 부분일 겁니다. 지수는 결국에 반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특히나 코스닥 지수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가총액이 높은 라지캡 종목들의 반등세가 펼쳐져야 한다라는 것인데, 그 종목이 이미 주도 업종으로 자리를 잡은 제약바이오 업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영상에서는요, 중장기 플랜보다는 단기적으로 급등 가능성이 높은 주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왜냐하면 자유 토론방에서도 정말 수차례 코멘트 드린 종목이 있고 유튜브 영상에서도 좀 지겹도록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들은 현재 끌고 가는 그런 중장기 스윙 경향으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은 현재 야무지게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기 종목 늘리기보다는 단기 종목도 트레이딩 관점에서 진입을 보자는 취지죠. 그래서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주식은 이엔셀이라는 주식입니다. 줄기세포 치료제 새로운 대장주죠. 특히 이엔셀은 다음 주에 열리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글로벌 무대에 나서며 세포 유전자 치료제 CMO와 CDMO 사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번 컨퍼런스에서는 희귀병 치료제 개발 현황도 공개를 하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다질 계획인데요. 줄기세포 기반의 치료제 사례로는 메지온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메지온은 폰탄병 치료제를 개발하면서 글로벌 헬스케어 행사에 꾸준히 참여를 했었고, 결과적으로 4,540원서부터 최고가 86,000원 부근까지 20배가량 상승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와 비교해 이엔셀은 추가적인 강점으로 CMO와 CDMO 사업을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어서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 돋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럼 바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엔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상장한 지 얼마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올해 9월 달에 상장을 했고요. 최고가를 형성했을 당시 약 45,800원까지 올라갔었으나 꾸준하게 하락세를 기록하면서 현재 시가총액은 약 2천억도 채 되지 않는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저평가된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상장 당시에 그 기대감이 사그라들면서 조정받은 결과로 보이지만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계기로 시장에서 재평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엔셀 일봉 차트입니다. 상장 당일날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특수성이니까 상장 당일 거래량을 배제하면 현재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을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쭉 장대 거래량들이 많이 뽑히긴 했는데요. 자, 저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반을 갈라놓고 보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면은 아직까지 하락 추세의 연속이지만 해당 거래량이 나온 이후부터는 사실상 우하향 추세에서는 벗어나서 횡보 혹은 우상향 추세로 보일 정도로 해당 구간은 이제 추세의 변곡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구간이죠. 따라서 이엔셀의 하락세는 사실상 이 구간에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는 오히려 저점을 높여가는 그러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은 해당 종목의 매수 압력이 강해지면서 저점은 올라가고 고점도 올라가는 패턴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상향이라고 해서 상당히 좋은 흐름을 뜻하는 것입니다. 현재 그리고 단기적인 이평선들 5일선, 60일선, 11선, 21선 모두 돌파를 시켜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해당 JP모건 헬스케어 일정을 앞둔 상태에서 한 번 더 폭발적인 상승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해당 구간을 이제 매집의 거래량으로 참고를 하게 된다면 현재 이러한 횡보세 자체가 에너지의 응축이라는 것을 감각적으로 느낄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도 저가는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횡보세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해당 기준봉의 캔들, 봉 중심선, 즉 캔들의 몸통 절반을 이탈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하방 경직이 강한 상태이다. 즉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상황임을 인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1차 매수 정도는 충분히 고려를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이 거래량들, 사실 여기 있는 이 거래량들 모두가 하루에 1,000억 이상 터진 거래량입니다. 현재 이엔셀의 시총이 1,900억인 것을 감안했을 때 거래대금이 이렇게 커질 수 있다는 거, 기업의 시가총액을 반바퀴를 돌 수 있는 거래량들이 하루에도 나올 수 있다는 것은 해당 기업에 대한 기대감이 그만큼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이평선들이 현재 모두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어 수렴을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렴은 끝에서 결국에 확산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저는 이게 상방으로 확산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중요한 거는 최소한 내가 접근할 때 누군가의 얘기를 들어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만의 기준 혹은 근거를 가지고서 접근을 해야 되는데요. 저도 현재 접근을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두 가지의 시그널이 있습니다. 이 유튜브 특성상 사실 현재 매수를 어느 가격대에 해야 된다 말씀드리기에는 다소 한계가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통해서 자유토론방 입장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 제가 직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시청 감사합니다.